안녕하십니까?
아니 뭐 처음 보는 얼굴인데 신입사원인가?
아, 네. 이석주라고 합니다.
아, 알았어. 그러면 뭐 심사 잘 보고.
네.
자, 첫 번째 참가자 들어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케데헌 까치 서씨를 따라한 천하제일 따라쟁이 참가번호 1번 배세연입니다. 아!
오, <laughs> 안녕하세요. 진짜 약간 비슷하신데요?
<clears throat> 그래요. 그 뭐 서씨? 그래. 그 따라한 이유가 있나요?
왜냐면 서씨가 저처럼 귀엽기 때문이죠. 아!
알겠습니다. 그러면 뭐 준비한 재주라도 있나요?
네, 저 옆돌기 할 줄 압니다.
네, 해보세요.
와, 아, 진짜 잘하시는데요, 진짜? 와.
마음에 드는 게 없네. 꽂히는 게 없어. 네, 알겠습니다. 예, 다음 사람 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 맨인블랙을 따라한 천하제일 따라쟁이 2번 박은서입니다.
그래요. 아무튼 뭐 준비한 장기 있나요?
제가 한국무용을 전공했어서 제자리에서 돌기 굉장히 잘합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응, 해보세요.
저분이야말로 우승 후보 아니에요?
들뜨지 좀 마.
저 너무 들떴나요? 그러려고 했던 게 아닌데.
아니. 아씨, 너한테 한 말이었는데 진짜.
나가서 데려올까요?
아, 됐어, 됐어, 됐어. 다음 사람 들어오세요.
참가번호 3번 리틀 자이언티 조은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완전 잘생기셨다. 그쵸?
그래요, 뭐 준비한 장기자랑 있어요?
제가 전 태권도 국가대표 출신으로서 발차기 할 줄 압니다. 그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해봐요. 네.
아싸! <laughs> 아, 진짜 잘하신다. 아, 이 정도면 합격 아니에요, 합격? 아, 진짜.
뭔가 좀 부족한데. 저기 미안한데 뭐 다른 거 발차기 말고 다른 거 없어요?
그러면 공중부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공중부양?
아! 우와! 여기까지.
좋아요. 우선 1차 합격입니다. 좋아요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자, 다음 참가자 들어오세요. 다음 참가자.
이석주, 이석주, 이석주 씨!
안녕하십니까. 심사위원을 코스프레한 참가번호 4번 이석주입니다.